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쉬운 중국어 메이쌤입니다. 여러분, 품사별 패턴 중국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품사별 패턴 중국어 연습은요, 제가 어떤 분들을 위해서 시작을 하냐면, 첫 번째로 중국어를 이야기할 때 어순이 너무 헷갈려요. 말하는 순서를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입니다. 이 영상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두 번째로는 우리 지금 이제 그 기초 발음 거의 다 끝나가잖아요. 그래서 우리 기초분들, 입문자들, <laughs> 네, 어, 발음을 이제 대부분 거의 다 읽으실 수 있기 때문에 여기 패턴 중국어에서도 제가 기초적인 내용부터 다룰 거거든요. 그래서 발음과 회화를 같이 이제 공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에이치에스케이 시험 보실 분들, 음, 나중에라도 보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요, 이 품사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훨씬 수월하고 훨씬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시험 계획이 있으신 분들도 이 영상이 아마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사실 저는 중국에서 이제 중국어 공부를 처음으로 시작을 해서 저도 품사 이런 거 모르고 중국어를 배웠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기초 단계일 때 이렇게 중국어를 하면서도 이 순서가 맞나? <laughs> 이게 맞나? 이렇게 의심할 때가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음. 근데 품사를 공부하고 나니까 말하는 게 훨씬 쉬워지고 이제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laughs> 아, 이 순서는 이게 맞아 이렇게 하면서, 물론 머리로 막 계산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이 품사를 알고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고 연습을 하시면 나중에는 말할 때 생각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야기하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요, 중국어 어순이 헷갈리신 분들, 에이치에스케이 시험 보실 분들, 그리고 지금 열심히 발음 연습하고 <laughs> 계시는 우리 기초 여러분들, 네, 초급자 여러분들, 이 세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서 꼭 많은 공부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러면 수업 진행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한 강의당 공부하는 단어는요, 여러분, 열다섯 개에서 한 스무 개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많으면 스무 개, 보통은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주일 동안 외우시는 양이잖아요. 어, 충분히 외우실 수 있을 것 같고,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더 외우실 수도 <laughs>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아무튼, 어, 열다섯 개에서 이 스무 개 정도 되는 이 단어를 가지고요, 영상에서는 저랑 계속 말하는 연습을 하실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오늘 나, 너 이런 인칭 대명사를 배우고요. 그리고 먹다, 입다 이런 동사를 배웠어요. 그러면 얘네들을 가지고 계속 연결하는 그 회화 연습을 하는 거죠. 음. 그리고 먹다를 배웠으면 뭘 먹을 건지까지도 배워서 이 세 개의 단어를 또 연결하는 연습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수업이 끝날 때쯤에 이제 오늘 배운 단어들을 가지고 제가 작문 숙제를 내드립니다. <laughs> 네, 한국어로 드릴 거예요. 한국어로 드리고 이거를 중국어로 작문해 오세요 라는 숙제예요. 매번 강의마다 있을 거예요. 그 제가 만들라고 했던 중국어 노트 다 가지고 계신 거죠? <laughs> 거기다 하시면 돼요. 자, 숙제를 하실 때 기초이신 분들은요, 아직 기초 발음이 안 끝나신 분들은요, 한자와 병음까지 반드시 같이 쓰면서 숙제를 하셔야 되고요. 발음을 다 읽으실 수 있는 분들은 한자만 쓰면서 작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작문을 하면서 썼던 한자, 병음, 성조, 뜻, 이거는 당연히 공부를 해야 되겠죠? 자, 여러분 그러면요, 제가 패턴 중국어도 아주 기초적인 단어들부터 다뤄드릴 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바로 다음 강의 눌러서 공부하러 오세요. 안녕.